오늘도 이 새벽 이 현장에 오셔서 함께 예배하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응답의 은총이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사사기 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사기는 전체적인 패턴들이 있습니다. 반복적인 패턴이 계속 이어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십니다. 그러면 그때 백성들이 부르짖게 되죠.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셔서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주십니다. 그러면 평화가 찾아오죠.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죄를 짓게 됩니다. 이 악순환이 계속되는 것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그런데 그 악순환이 계속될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점점 더 안 좋은 모습으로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동일한 패턴이 이어지고 있어요. 에훗이라는 사사가 죽게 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한 왕을 들어 사용하심으로 이스라엘을 징계하십니다. 그 왕이 바로 야빈이라는 왕입니다. 자, 그 내용을 오늘 삼 절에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데 제가 한번 삼 절을 읽어드릴게요. 야빈 왕은 철병거 구백 대가 있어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 가나안 왕 야빈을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징계하시는 모습이 등장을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특별히 그들의 무기에 대해서 설명을 하죠. 어떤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까? 철병거 구백 대가 있었다. 이것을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이 철병거는 어떤 무기였을까요? 그 당시에 이 철병거는 지금으로 따지자면 최첨단 무기에 해당됩니다. 거대한 탱크나 항공모함 이상으로 굉장히 강력한 군사력을 가진 어마어마한 무기였습니다. 굉장히 빨랐고 침투력이 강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강력한 무기로서 힘을 발휘하던 것이었어요. 그런데 그것이 구백 대가 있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죠.
또 한 가지 말씀드리면 이 철병거는 굉장히 빛을 반사하고 있어서 그 위용이 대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구백 대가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느낄 만한 그 두려움은 어마어마한 것이었죠. 감히 상상도 못할 두려움이었습니다. 거기에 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땠을까요? 군사력이 초라하기 짝이 없었죠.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아주 초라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가오는 구백 대의 그 병거들을 바라볼 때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두려웠을지는 우리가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도 철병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위용을 가지고 우리 삶에 다가오는 세상의 철병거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철병거를 어떻게 하시느냐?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제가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이와 같이 이날에 하나님이 가나안 왕 야빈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게 하신지라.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어마어마한 철병거를 철저하게 무력화시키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구원하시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역사하셔서 놀라운 방법으로 해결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삶에 이런 철병거가 있습니다. 내가 해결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일하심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철병거를 철저하게 무너뜨리시는 놀라운 기적이 오늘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병거 구백 대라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마한 문제 앞에 서게 됩니다. 결코 이길 수 없는, 그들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철병거 앞에서 부르짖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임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랍게 역사하셨음을 우리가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 삶 또한 수많은 병거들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두려움에 떨고 좌절에 있지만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맡길 때 그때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믿으며 소망을 가지고 이 자리 가운데 기도할 때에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이 자리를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 간구합니다. 소중한 기도의 제목들 오늘도 주님 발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구합니다. 육신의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병실에서 병마와 외롭게 싸우며 고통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옵소서. 아픈 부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주시고 치료의 은혜를 더하셔서 그 힘든 싸움 잘 이겨가게 하시고 치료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놀라운 치료와 회복을 경험하고 다시 일어나 이 자리에 함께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명절 기간 동안 하나님, 그 모든 분들이 가족들과 함께하고 있을 때 홀로 병마와 싸우느라 외로움에 빠져 있는 분들에게 꼭 찾아가 주시어서 힘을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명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이 명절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쉼과 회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각 가정마다 웃음꽃이 피어나게 하시고 함께 교제하며 함께 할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각 가정마다 가득하게 하시고 위로가 있게 하시며 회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하게 드러나는 귀한 명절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 예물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감사의 제물 받으시고 그 삶 속에 더 많은 감사의 열매들이 풍성하게 맺혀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